꽃가루 맞지?
방송 시작합니다.
28회 게릴라 정규방송입니다. 일요일 날 원래 방송을 하는데, 지금 연휴 마지막 날 이렇게 방송을 하네요. 특히 연휴는 여러분들 잘 보내고 계신지 모르겠습니다. <clears throat> 아, 이놈의 비염, 아유. 아, 이놈의 비염 이게, 네. 자, 아이고, 뭐, 올해는 더워도 너무 더운 것 같아요. 그죠? 뭐 어떻게 된 게, 에어컨이 없으면 안 되는 한가위가 된 것 같습니다. 자, 이번 주 주제는, 지금 우리가 하고 있는 투표 믿을 만한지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나눠볼까 합니다. 제가 올해 2024년도 들어와서 거의 분기에 한 번씩 특별한 경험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첫 번째는 22대 국회의원 선거 때 조금 관계를 했던 부분이 있고요. 그래서 그때 제가 개표 참관인으로 이렇게 참여를 한번 해봤습니다. 예, 태어나서 개표 참관인은 처음이네요. 개표 참관인은 딴 게 아니고요. 그 개표를 하는 거를 직접 하는 건 아니고 개표를 잘하고 있는지, 그리고 투표소에서 투표함이 정상적으로 잘 오고 있고, 그 봉인되어 있는 상태가 정상적인 건지, 그리고 투표 결과나 그리고 이게 무효표를 시킬 것인지 어떻게 할 것인지 그런 거 결정을 하는 거에 대한 감시자 역할 같은 걸 하는 게 개표 참관자입니다. 자, 그런 걸 제가 한번 해봤고요. 지역구는 고양갑입니다. 제가 투표구 개표소에서 찍은 사진 나올 거예요. 예, 요거는 제가 다시 보기에서 올려드릴게요. 그리고 저는 이제 빨간 옷 입고 좀 도움을 좀 드렸는데, 거기 가니까 거기는 이제 심상정 씨의 텃밭이더라고요. 그래서 심상정 씨하고 투표, 이제 유세 마지막 날 자정이 딱 넘어갈 때 이제 옷을 다 벗어야 되더라고요. 옷 벗기 바로 한 2, 3분 전에 같이 찍었던 사진도 휙 여기 하나 들어왔죠. 예, 제가 본 심상정 씨는 이게 빨간색하고 노란색하고 좀 대조적이어서 아마 이쁘긴 할 겁니다. 그 선뜻 사진을 같이 찍자고 그러셔서 제가 사진을 한번 찍었는데, 보름 동안 선거운동 하면서 수차례 이렇게 얼굴을 뵀는데요. 아, 심상정 씨는 제가 봤을 때 여장부입니다. 여장부. 보통 분은 아닌 것 같은 그런 느낌을 많이 받았던 그런 기억이 아직도 생생하네요. 그래서 이 사진은 제가 참 잘 찍은 것 같아요. 심상정 씨하고. 이제 뭐 정치에서는 완전히 은퇴하신 그런 분위기가 됐죠. 이제 심상정 씨는 이제 정치판에서는 뵙지는 못하겠지만 항상 건강하시기를, 그리고 명절 마지막 날 추석 연휴 잘 보내시기를 이렇게 한번 제가 제 개인 방송 통해서 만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두 번째 올해 큰 경험이라고 하면은 여러분도 알고 계시겠지만 저희 채널의 마스코트이자 프로필 사진의 주인공인 우리 우주, 포메라니안 4살하고 3개월밖에 못 살았던 우리 이쁘고 착한 강아지가 무지개 다리를 건너서 제가 아직도 마음이 너무 슬프고요. 그게 이제 불과 한 달 정도, 벌써 한 달이나 되었네요. 시간이 멎을 것 같더니만. 예, 그런 경험한 거. 그리고 이제 지금 살고 있는 집에서 우리 우주와의 정이 너무 깊어진 관계로 10월 달에 제가 이사를 가기로 했어요. 10월 말에 이사를 가기로 해서 11월 달부터 이제 모든 제 유튜브 작업들은 이사간 그곳에서 하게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뭐 이렇게 올해는 크게 두 가지 일이 있었고요. 그리고 한 가지 큰 일을 남기고 있어요. 그럼 이제 본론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개표 참관인으로 가가지고 직접 보고 경험했던 거, 사실은 제가 오픈을 하지 않으려고 그랬는데, 이제 드디어 오픈을 하겠습니다. 저는 그렇게 개표하는 내용들이 엉망인지는 몰랐어요. 와, 이렇게 엉망일 수가 있습니까? 참. 제가 이제 개표 참관인으로 갔죠. 갔는데, 와, 황당한 일 하나 하고 정말 골 때리는 하나를 봤어요. 첫 번째 뭐냐 그러면, 그쪽에 고양갑의 투표수가 몇 개더라? 20 몇 개 정도 됐던 것 같습니다. 이제 여기 동은 한 11개인가 되는데, 동마다 이제 투표수가 또 두세 개씩 이렇게 있으니까 다 모으니까 20 몇 개가 됐는데, 이제 개표가 시작이 됐죠. 아, 완전히 여기는 완전히 뭐 엉망이더라고요, 분위기가. 이제 각 투표소별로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그 투표 용지를 꺼내서 이제 깝니다. 이제 특히 우리 22대 국회의원 선거 때는 그 투표 우리가 용지 찍을 게 많았잖아요. 근데 제가 정말 첫 번째로 황당하게 생각했던 게 뭐냐 그러면, 그래도 조금 설득은 됐지만 황당하게 생각했던 게 뭐냐 그러면, 자, 투표소에, 그러니까 현장 투표를 하는 투표소에 선거인, 그러니까 투표를 할 수 있는 사람이 100명이라고 합시다. 100명. 100명이라고 합시다. 자, 100명인데, 5분은 일이 있어서 투표를 하러 오시지 않았어요. 예, 투표를 하고, 뭐 사전 투표나 그 뭐 부재자 투표 빼고 그냥, 예. 그래서 실제로 와가지고 100명인데 95분만 와가지고 이제 확인 도장 다 찍고 이렇게 우리 하잖아요. 신분증 내고. 자, 그러면 그 투표소에서는 어떻게 돼야 됩니까? 정상적으로 95명에 대한 표가 나와야 되죠. 그게 정상 아닙니까? 자, 선거인 100명인데 인 곳에 5명이 아예 투표소에 오시지 않아서 99표만 이렇게 도장을 찍어서 확인을 해서 투표를 하셨다 그러면 95표가 나와야 되는데, 실제로는 그렇지 않더라고요. 간혹 25명이 투표를 했다 손 치더라도 뭐 한 표, 두 표, 세 표, 몇 표씩 표가 아예 없는 경우가 있습니다. 사실 이것도 말이 안 되죠. 아, 그러면 투표를 왜 옵니까? 그죠? 정상적으로 투표를 했으면, 이번 같은 경우도 용지가 두 장이었나요? 예. 긴 거 하나, 긴 거 하나 하고, 이제, 어? 국회의원 찍는 거 하나 하고 있었잖아요. 세 장이었나? 어쨌건. 긴 종이에다가 작은 종이를 안에 집어넣어 가지고 이제 투표하면 넣었다 그러면, 자, 그런데 이제 뭐 약간 또라이 같은 그런 기질이 발생을 해서 그 작은 용지, 근데 그 작은 용지가 국회의원 뽑는 용지잖아요. 국회의원 용지 있는 거 접어가지고 자기 호주머니에 넣고 그냥 나왔다. 찢어가지고 호주머니에, 바지 호주머니에 넣고 나왔다. 예. 그러면 이제 한 사람이 그랬다 그러면, 자, 95표가 나와야 되는데 94표가 될 수도 있겠죠. 제가 표수가 부족하길래 그 선관위 관리하는 사람을 불러가지고, 왜 표가 모자라는 데가 군데군데 나오느냐. 그랬더니, 아, 방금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이렇게 자기가 찍은 표를 그냥 가지고 가시는 분들이 계십니다라고 하더라고요. 여러분, 정상적인 생각에서 이해가 됩니까? 아니, 투표소에 가가지고 투표용지 그거 지가 찍었는지 안 찍었는지 백지인지는 모르겠지만, 후보자들 이름만 쭉 적혀 있는 거, 그거 왜 가지고 갑니까?
참, 이해가 안 돼요, 이해가. 일단 뭐, 그 현장 투표할 때 그 출석했다고 도장 찍는 수표만큼은 일단 무조건 다 그 표가 그 투표를 했다라고 우리가 다 카운트를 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렇게 누락되는 표들이 있더라고요. 저 이번에 개표 참관인 가가지고 처음 알았어요. 그래서 내가 저 선관위 담당자한테 좀 전에 물어봤던 것처럼 물어보니까, 아, 간혹 그런 게 있다면서 당연하다라는 식으로 말을 하는 거예요. 이게 당연하면 됩니까, 이게? 이게 당연하면 되는 일이 아니지 않습니까? 그러면 표를 다 계수하고 나가지고, 자, 표가 부족하다 그러면, 자, 그러면 몰래 작정하고 표를 나의 그 상대되는 그 후보의 표를 빼돌려도 그러면 가지고 간 것처럼 간주해가지고 뭐 그러려니 하고 넘어갈 수 있는 상황이 될 수 있죠. 맞습니까? 안 맞습니까? 상대표 빼돌리기가 가능한 상황이 선관위에서는 당연하다고 말하는 거야. 당연하다고. 간혹 이런 경우가 있다라고 막 당연하다는 식으로 말을 해요. 상대표 빼돌리기가 가능한 것 같고요. 두 번째, 아예 작정을 하면 자기 후보 표 끼워 넣기도 가능할 것 같습니다. 아, 저는 이 상황이 딱 되고 나서, 야, 이거 뭐, 투표가 이게 개판이네. 우리 항상 이제 유세할 때 듣는 말 있죠. 여러분들의 그 소중한 한 표가 우리나라를 바꿉니다는 개판, 그 개뿔, 그게 무슨 말이 돼, 그게? 표 한두 장 사라지는 게 당연하다고 생각하고 있는 개표소의 상황이 저는 이해가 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는 이제 개표 참관인은, 참관인 중에서 돈을 제일 많이 받는 게 개표 참관인이라 그러더라고요. 직접 거기 막 죽으라고 표 세는 사람, 그런 분들보다 이제 더 많이 받더라고요, 돈을. 솔직히 하는 거 하나도 없는데 그냥 걸어 다니고 가끔 나가서 화장실 갔다가 담배나 피고 들어오면서도 20만 원을 줍디다. 20만 원을. 그리고 그것도 자정이 넘어갈 때까지 계속 있으면 7천 원을 더 줘요. 밥값이랍시고. 그래서 제가 몇 시에 갔더라? 간 것이 기억이 잘 안 나는데 올 때는 새벽 1시 반인가까지 있다가 제가 나왔는데 뭐 며칠 안 돼서 통장에 20만 7천 원이 꼽혔어요. 세금 하나 안 빠지고 그냥 그대로. 저는 이제 부재자 투표, 막 한참 뭐 개표할 때 뭐 더 이상 봐도 의미가 없을 것 같아서 나왔는데, 자, 투표소에서 선거인 수 대비 실제로 투표하신 분들, 확인된 분들 표보다 더 적은 표가 개표되는 경우가 있다는 첫 번째 황당함. 자, 요거는 제가 그래도 조금 설득이 됐습니다. 원체 요즘 세상에 또라이들이 많으니까. 자, 그런데 두 번째, 와, 제가 이걸 내가 사진 찍어 놓은 걸 그 뭐 다른 데 정치부 기자 한다는 양반한테 그냥 주고 저는 지금 찾아보니까 없더라고요. 예전에 제가 가지고 있던 폰에는 있는데 제가 3달 전에 폰을 분실하는 바람에 그 안에는 들었을 것 같아요. 제 개인 뭐 블로그나 이제 비공개 밴드 안에도 보니까 그 사진 아까 찾아보니까 없던데. 자, 정말 황당한 일. 자, 여러분 진짜 한번 이건 진짜 주목해야 됩니다. 이거는 제가 진짜 한번 제대로 한번 이슈 한번 시켜야 되나 싶긴 한데, 어떤 일이 일어나면요. 자, 선거인 100명인 곳에 투표를 사실은 5명은 안 하고 95명만 했을 경우에 95표 나오는 거, 이게 정상적인데, 미친 또라이 같은 새끼들이 자기가 찍은 표를 들고 가는 바람에 한두 표가 빠진다고 그것도 당연하다고 생각하고 있는 선관위 입장, 요것도 이해가 되지 않는데도 불구하고, 자, A라는 투표소에 100명이라는 사람, 이제 선거인이 있는데 5명이 빠져서 95명이 확인을 해가지고 투표를 95명이 했어요. 그런데 딱 개표를 해보니까 세상에 98표가 나오는 거야. 또 이 3명은 뭐지? 이 3표는 뭡니까? 이 유령표가 나오는 거예요. 유령표가. 이해가 됩니까, 여러분? A라는 투표소에서 95명이 투표했다고 해가지고 그러면 95표가 상한점이 되어야 되지 않습니까? 또라이 같은 놈이 한두 장 자기가 찍은 표를 갖고 갔다 손치더라도 95표는 초과하면 안 되죠. 그런데 딱 까보니까 표가 3표가 더 나왔어. 고향 갑에서. 와, 22대 국회의원 선거 개표하는 날 제가 참관인으로 가서 딱 보고 있는데 제가 10분 정도 지연시켰죠. 난리가 났습니다. 와, 이해가 도저히 안 돼요. 그래서 제가 자, 개표해가지고 모아놓은 거 다시 재개표하세요. 다 깠어요. 그래서 한 20분 걸렸나, 20, 30분 걸렸나, 막 다시 깠습니다. 깠더니 세상에 A라는 투표소에서 개표를 했는데 B라고 하는 투표소에서 찍은 표 2장이 딸려왔고요. 그리고 C라는 투표소에서 찍은 표도 하나 더 딸려와서 표가 3개가 더 된 겁니다. 이거 어떻게 설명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95명이 찍었는데도 들고 가는 또라이들이 있기 때문에 한두 표가 부족할 수도 있어요 하는 게 이게 그러려니 하기 때문에, 그러면 두 표가 빠진 투표소, B투표소, 한 표가 빠진 C투표에서 표가 한두 장 빠져도 그러려니 하기 때문에 그냥 우야무야하고 넘어간 거 아닙니까? 맞습니까? 맞습니까? 그러면서 이제 앞에 있는 투표, 네, 그것까지 확인해 보니까 뭐 정확하게는 안 나오던데, 자, B라는 투표소를 먼저 개표를 하고 나서 어떻게 구석에 두 장이 숨어 있다가 그 다음에 또 C라는 투표소에서 나온 개표를 또 했는데 또 한 장이 숨어 있다가 이제 A라는 투표에서 나온 걸 까니까 그렇게 섞여가지고 이번에 한꺼번에 개표가 됐다는 개쓰레기 같은 소리를 하더라고요. 이래서 투표 믿을 수 있겠습니까, 이게? 투표 믿을 수 있어요? 어떻게 A라는 투표소에서 개표를 했는데 B 투표소에서 찍은 표 두 장과 C 투표소에서 찍은 표 한 장이 섞여서 나오는데 이따위로 말을 합니까? 앞에 개표하다가 표가 몇 장이 중간에 어떻게 끼어 있다니, 여러분 제가 그 사진도 없는데 넓은 한 10m 넘는 그런 긴 테이블에 사람들이 가쪽에 10명씩 20명 정도가 마주보면서 막 표를 개수를 해요. 개표를 한다고요. 그래서 어떻게 표 두 장이 어떻게 개표가 안 된 게 구석에 처박혀 있다가 나옵니까? 솔직히 표를 숨겨서 와가지고 섞어도 모를 지경이에요. 참나. 어이가 없더라고요, 어이가. 그래서 저는 아, 이제 대한민국은 완전히 끝까지 갔구나. 아, 저는 뭐 한 20년 정도 전부터 중도라 투표를 하면 항상 저는 무효표를 만들고 왔습니다. 제가 만드는 무효표는 무슨 무효표냐면요, 그냥 다 찍어주고 나와요. 다 하고 싶어 하니까. 다 시장하고 싶어 하고, 구의원 하고 싶어 하고, 시의원 하고 싶어 하고, 도의원 하고 싶어 하고, 국회의원 하고 싶어 하고, 대통령 각하 되고 싶어 하시니까 저는 다 찍어주고 그냥 무효표 만들어 주고 나오는데, 물론 제가 그 많은 거 이제 참관인 하면서 그렇게 돌아다니면서 저처럼 다 찍는 사람 또 간혹 있더라고요. 저의 동지들 감사합니다. 그렇게라도 자기 의사를 밝혀야 됩니다. 아니, 투표 안 하는 것보다 낫죠. 하지만 어떻게 한 투표소에서 다른 투표소 표까지 해가지고 세 군데 투표소가 한 투표소에서 찍혀서 나오냐 말입니다. 그러니까 제가 막 이슈화 시키려 그러니까 선관위에서 막 처음에는 뭐, 아, 이럴 수도 있다고 지랄지랄 하더니 끝에 가가지고 막 사정사정 하더라고요. 그냥 넘어가 달라고. 이제 이야기합니다.
22대가 그래도 조금 21대보다는 나을 것 같아서 기대하고 봤더니 21대보다 더 개판이라 제가 이제서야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솔직히 너무너무 지금 고민돼요. 제가 지금 방송으로 말씀드리는 이 내용들은 제가 좀 더 계속 앞으로 2년 후에 지방선거, 그리고 또 그렇죠? 내년입니까? 그 지방선거 하는 거하고 내 2년 후에 대선하는 것까지 해가지고 내가 간간히 섞어서 말씀을 드리긴 할 건데, 이건 도저히 저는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어떻게 한 투표소에서 개표를 하는다. 한 투표소에서 찍은 표들을 이렇게 판을 착 깔아가지고 표를 착 깔아가지고 개표를 하는데, 어떻게 한 투표소에서 개표하는 데서 어떻게 세 군데 투표소에서 찍은 표가 동시에 나올 수가 있냐. 불복이라는 개념이 아니에요. 그 선거 결과에 대한 불복이 아니라 도저히 상식적으로 이해가 되지 않아서 그렇습니다. 요즘 세상이 어떤 세상인데 그게 말이 됩니까? 차라리 그냥 그 오프라인에서 투표하지 말고 그 정당에서 그냥 온라인 투표하듯이 막 그렇게 하는 게 오히려 더 안정성은 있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조차 해봐요. 그럼 누가 또 해킹하고 지랄하겠지만, 저는 이번에 진짜 놀랐습니다. 3월 달에, 3월달 맞죠? 개표한 게. 정말 놀랐어요. 와, 그 고양갑 표가 어떻게 한 투표소에 있는 표를 끄집어내서 개표를 하는데 세 군데 투표함에 들어있던 표가 섞여서 개표가 되느냐. 자, 여러분들 생각은 어떻습니까? 이게 대한민국 현실이에요. 저는 솔직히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표 빼돌리기, 표 섞어 넣기 가능할 것 같아요. 이 진행이라면 충분히 가능하죠. 제가 참관인으로 가보니까, 개표 참관인으로 가보니까 거의 대부분이 정당하고 관계된 사람들만 오신 것 같더라고요. 대부분. 직간접적으로 관계되신 분들. 그리고 이제 그 개표를 막 하시는 분들은 그래도 이렇게 자기가 이제 하고 싶다고 이렇게 기원을 하시면 그 중에서 뺑뺑이를 돌려가지고 그렇게 뽑는 경우인데, 개표 참관인 같은 경우에는 실제로 그렇게 예민한 부분들까지 들여다보고 바라봐야 되기 때문에 그 당시에 그 각 선거구별로 유세할 때 그 각 캠프별로 관계됐던 사람들이 그 차출돼서 가는 것 같아요.
저도 이제 고향 갑에 있는 A 모 씨 선거 캠프 일을 조금 도와주다가, 저는 중도지만 뭐 그렇다고 뭐 그런 거 아니에요. 제가 뭐 누구 특정당을 이렇게 밀고 있는 경우는 아니기 때문에 저는 사람이 좋아가지고 도와준 겁니다. 정당보다도. 그러니까 제가 이제 심상정씨하고 사진도 찍었죠. 제가 심상정씨 캠프에서 도와드린 건 아니에요. 아까 전에 그 사진 다시 한번 볼까요? 보셨죠? 옷 색깔 보면 아실 겁니다. 어쨌든 뭐 그랬어요. 그리고 그때 그 민주당, 아이고, 좀 말 나와버렸네. <laughs> 민주당 후보로 나오신 분은, 저하고 나이도 동갑이시고, 그래서 반가웠습니다. 네네. 처음에는 저보고 막 손돈 들고 하더니, 이제 유세장에서 몇 번 마주치니까 이제 아는 척도 안 하더라고요. <laughs> 당연하죠. 자기한테 안 찍어줄 사람이 그 뻔히 아니까, 안 하셨던데, 일단 그분이 국회의원이 되셨는데, 열심히, 의정활동 잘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이제 28회 게릴라 정규방송 이제 마무리하고 끝낼게요. 여러분들 뭐 추석 연휴, 한가위 연휴 잘 보내고 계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자, 마무리 잘 하시고요. 저는 당분간은, 대한민국 투표 그 자체에 대해 갖고는 믿지 않기로 했습니다. 네. 투표했다는 사람, 확인받은 사람 수보다 표가 작게 나와도 당연하다고 생각하고 있는 우리나라 투표 개표 상황의 그런 쓰레기 같은 현실. 두 번째, 한 투표소에서 나온 투표함을 탁 오픈해가지고 개표를 했는데도 불구하고 두세 군데에 있는 투표소의 투표함에 있어야 되는 그 용지가 섞여서 개표가 되어도 그러려니 하고 있는 이 현실. 이 투표 이게 말이 됩니까, 이게? 이게 정치 후진국 대한민국입니다. 부끄럽고 부끄러운 대한민국. 1년에 우리나라 정부에서 빚진 거 천조라 그러죠? 점점 늘고 있죠. 천조 이자만 1년에 25조래요. 25조면, 자, 지금 이제 국민들한테 25만 원씩 나눠주면 13조 들어간다 그랬나요? 매년 전 국민들한테 50만 원씩 돌릴 수 있는 돈을 매년 이자로 냅니다. 그 이자는 계속 늘어나고 있는 거고요.
이게 대한민국 현실입니다. 대한민국 현실. 아, 저는 진짜 이번, 이거 참으려 참으려 그러다가 도저히 못 참아서, 전혀 믿음을 안 주네요. 눈곱만큼 또 믿음을 안 줘서. 그런 현실을 제가 봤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예, 예. 예? 그 뭐 영어로 뭐 적혀서 제가 눈이 안 좋아요. 잘 안 보여요. 예. 예, 반갑습니다. 예, 제가 진짜 그 22대 국회의원 투표 참관인으로 갔을 때 직접 본 거 그냥 한번 지금 방송을 한 30분 가까이 이렇게 말씀드리고 있는 거예요. 저는 우리나라 대한민국 투표 못 믿겠다라고 결론 짓고 이제 방송 끝내려고 하는 참에 인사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행복한 한가위 되시고요. 어제보다 오늘 달이 더 이뻐요. 네, 시간 되시면 달 한번 보시고 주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28회 꽃가루망치 방송 여기서 마치고요. 여러분들 하시고 싶은 말씀은 제가 이 방송에 있는 부분, 이게 제가 참관인으로 참가했던, 예, 그 사진하고 이제 심상정하고 찍은 사진하고 같이 이렇게 저 작업해가지고 다시 보기 올릴 건데, 예, 그때 다시 보기 올리면 그 댓글에다가 남겨놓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제가 분명히 제가 지금 말씀드린 이 부분들은 이슈화 시켜가지고 대선 전에 한 2년 안에 이렇게 다시 한번 공론화 시키려고 그래요. 예. 그때 한번 더 관심 가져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제발 시원한 가을이 오기를 함께 바라면서 이 밤 편안한 잠 드시고 좋은 꿈 꾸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또 뵙겠습니다. 카르페 디엠.